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자, 강산아, 강산아, 제 뽀시가, 뽀시가, 강산아, 아우 아우, 야, 뽀시가, 야, 강산아 이리 와. 자, 아우, 아우 아파. 뽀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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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산아, 강산이 이리 와. 아이고 뽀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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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지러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뽀시기 잘한다, 뽀시기 잘한다. 아, 이거 잘한다. 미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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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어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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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시기, 어부바. 아이고, 아유, 강산아, 슬기야, 이리 와. 강산이 이리 와. 어디가 니들? 저놈 새끼들, 저놈 새끼 또 어디가? 아이고. 슬기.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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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그렇게 덤비지 마라. 왜 이렇게 귀를 핥어. 이리 와, 어디가? 강산이, 제니 뒤자. 자, 어우, 어우, 야, 뽀시야, 너가 애교가 너가 더 많다, 야. 어우. 야, 슬기 이리 와, 슬기, 슬기 이리 와, 슬기 이리 와. 야, 아이고, 저 새끼 들어갔네. 아이고, 들어갔네 또. 제니야, 너도 들어가. 자, 뽀시가 들어가자. 아이고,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들어가. 잘했어. 제니, 제니 일로 와. 이게 장난이 심하다. 누나가 화내잖아, 바보야. 슬기야, 장난 그만 쳐. 얘 아주 완전 장난꾸러기네. 응? 그지, 강산아. 슬기, 너 집에 들어갈래?
왜 누나한테? 뽀식이 일로 와. 뽀식이. 아, 뽀식이 들어. 뽀식이 애교가 어마어마하구나. 야, 난 몰랐다, 야. 아, 슬기도 왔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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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슬기 왔어. 아, 슬기도 만져달라고. 아, 슬기, 슬기, 슬기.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뽀식아. 야, 뽀식이 애교 엄청나네. 우리 개들 다 애교가 엄청나구나. 얘가 장난을 쳐도 이 강산이한테는 이 장난을 안 치더라고. 이게 강산이가 <laughs> 무서운 줄 알아요. <laughs> 이 녀석들. 응? 강산아. 아유, 저 등치 좀 봐. 야, 이 비닐을 이게 다 찢어놨어 또. 야, 슬기. 아이고, 아이고, 참. 얘네 다 왜 이러니, 그지, 제니야. 아이고, 참. 강산이도 들어왔어? 어. 누나 지금 발정이 와갖고 지금 애가 지금 띠리하다, 띠리해. 보라다, 저 보라. 저 보라한테 맞짱 떠가면서 짖는 개가 누군지 아세요? 슬기. 아, 슬기. 슬기 이제 왔네 다시. 슬기야, 이리 와. 슬기 들어와. 슬기. 슬기 들어와. 슬기 들어와. 저 녀석 저 안 들어오는 거 봐. <laughs> 머리 만지는 거 싫어? <laughs> 이런 참. 너만 좋아한다. 어? 강산이만 좋아하네. 아, 이제 밥 먹자. 배고프다.